드리블 3대 벽 중 하나로 꼽히며 정확한 동작과 효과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그저 겁먹 기술이라고 치부되기도 하는 바로 그 동작, 비트윈 더 레그, aka 다리 사이 드리블. 초보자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은 공을 다리 사이에 넣을 때 계속 걸린다는 거죠. 하지만 막상 상체의 움직임만 놓고 보면 크로스 드리블과 비트윈은 크게 다르지 않은 동작입니다. 대부분 다리 사이에 넣는다는 생각 때문에 평소에는 앞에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던 동작이 부자연스러워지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쉽게 바꿔볼게요의 핵심 포인트를 요약하자면 이 비트윈 동작을 초보자들도 자연스럽게 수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럼 비트윈 지금부터 쉽게 바꿔보죠. 먼저 한국에서는 레그스루라고 많이들 표현하는데 정확한 동작의 이름은 비트윈 더 레그 혹은 비트윈입니다. 특히 이 레그스루를 빨리 발음해서 렉스루라고 하는 거 98,000% 농구 사대주의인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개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리 사이 드리블을 비트윈이라고 표현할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해결해보죠. 비트윈을 할 때 다리에 걸리는 이유를 정리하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공이 지나갈 공간이 너무 좁거나, 공이 다리에 막히거나, 마지막으로 볼 컨트롤이 부족하거나. 첫 번째, 공이 지나갈 공간이 너무 좁은 경우입니다. 공간이 부족하다면 공간을 넓혀주면 되겠죠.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와이드 베이스, 즉 다리를 넓게 벌리면 됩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면 드리블 할 때 두 가지 변화가 동시에 생기는데 다리 사이의 공간 자체가 넓어지고 공의 진입 단면적이 넓어지죠. 공이 통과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넓어지니까 비트윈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서 괜히 설명했다가 여러분들이 건너뛰기 해서 지속시간만 깎아먹을 것 같으니까 거두절미하고 진입 단면적에 대한 이야기만 해보죠. 슛할 때 포물선이 높을수록 림 단면적이 넓어진다는 것은 다들 이 그림을 통해 지겹도록 봤을 건데 비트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 사이 공간을 림이라고 봤을 때 드리블을 낮게 칠수록 이 입사각이 높아져서 진입할 수 있는 단면적이 넓어지게 되죠. 그리고 와이드 베이스를 취하면 무게중심이 낮아지면서 손 위치도 같이 낮아지고 드리블도 자연스럽게 낮아진다는 겁니다. 제가 단순하게 드리블을 낮게 치라고 말을 하지 않는 것도 초보자들에게 낮게 치라고 하면 대부분 허리를 굽혀서 억지로 자세를 낮추는 자세를 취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상체가 굽어지면서 시선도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무게중심도 큰 변화 없이 그대로 높아져 있기 때문에 드리블이 불안해지죠. 한 가지 또 많이 하는 실수는 다리를 벌릴 때 앞뒤로 벌리거나 벌리더라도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비트윈을 하는 것입니다. 달리기와 같이 앞으로의 추진력이 중요하다면 스프린트 자세와 유사하게 다리를 앞뒤로 벌리는 것이 좋겠지만 농구는 전후보다 좌우로 방향전환을 더 많이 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설명하겠지만 특히 비트윈의 목적 중 하나는 빠른 방향전환입니다. 그래서 앞뒤보다는 목적에 맞게 좌우, 그것도 대각선 좌우로 넓게 벌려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자세만 올바르게 낮출 때 대부분의 문제를 모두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휴, 아직 두 가지가 더 남았는데요. 슬슬 목도 아프고 양 많아질수록 편집하기가 두려워지니까 템포를 좀 높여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두 번째는 공의 진행이 다리에 막히는 경우입니다. 앞에서 크로스를 할 때와 달리 비트윈을 할 때는 우리의 다리가 방해물이 되죠. 그래서 대부분 다리를 피해서 비트윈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이렇게 영상처럼 드리블을 앞뒤로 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하지만 장애물이 있을 때 그것을 가장 확실하게 피하는 방법은 그것을 치워버리는 겁니다. 오히려 다리를 피해서 드리블을 바꿔버리면 지금처럼 공이 뒤로 가면서 앞으로 끌고 오려 할 때 움직임이 커지게 됩니다. 부자연스럽다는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이겁니다. 공이 뒤로 빠지면서 시선이 공을 따라가고 허리가 돌아가면서 불필요한 과정이 추가되는 거죠. 사실 처음에 말했듯이 비트윈을 상하체를 분리해서 보면 크로스 드리블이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즉 다리 사이에 넣어도 충분히 자연스러운 동작을 구사하는 것이 포인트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장애물을 치워버리겠다고 여러분 다리를 잘라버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비트윈을 할 때 뒤꿈치를 들어주거나 애초에 대각선으로 다리를 벌려 앞으로 빼주거나 드리블에 맞춰 스텝을 밟아주거나, 그리고 좀 더 크로스와 비슷한 자연스러운 비트윈을 구사하기 위해서 살짝 틀어지는 공 각도에 맞춰 상체를 같은 방향으로 틀어주면 더 좋겠죠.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으로 볼 핸들링이 부족한 경우, 사실 이건 뭐 연습밖에 답이 없습니다. 만 팁을 한 꼬집 쓱 까본다면 드리블 경로를 짧게 만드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걸리지 않고 정확하게 비트윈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위치, 몸 중심에 가깝게 공을 튀기는 것이 중요하죠. 총 쏠 때와 마찬가지로 가까이서 쏘는 게 멀리서 쏘는 것보다 맞추기 쉬운 것처럼 드리블을 길게 치는 것보다 짧게 치게 되면 좀 더 안정감 있게 정확한 위치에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원리로 드리블을 타이트하게 치는 것도 안정감을 가지는 데 도움이 되죠. 자, 그런데 비트윈 진짜 정말 겉멋뿐인 기술일까요? 일반적으로 몸 앞에서 치는 크로스 드리블은 상대방과 가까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스틸 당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크로스를 하더라도 몸 앞이 아닌 다리 사이로 넣어서 크로스 동작을 몸 중심에 더 가깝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의 이동 경로가 몸의 중심에 가까워지면서 훨씬 더 빠른 방향 전환이 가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효과보다 비트윈이 꽃을 발하기 시작하는 건 무엇보다 어느 정도 동작이 숙련된 이후에 split, shimmy, hedge, snatchback과 같이 다른 기술들과 연계를 했을 때입니다. 하지만 제가 본 90% 이상의 사람들, 그리고 과거의 저 또한 이 비트윈 하나 자체를 어렵게 느끼거나 부자연스러운 동작이 몸에 배어서 연계 동작으로 들어가기도 전에 입구컷 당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연계 동작 관련해서는 어렵게 바꿔볼게요 시리즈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아무튼 중요한 것은 연계 동작까지 연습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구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사실 솔직하게 말해서 간지용 맞긴 합니다. 멋있잖아요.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 나오는 저 드럼통 같이 생긴 훈련용품은 스매싱 스포츠에서 제공해주신 스카로 디펜더라는 제품입니다. 이런 시각적인 훈련용품이 다양한 기술 연출이나 연습에 쓸 수 있어서 필요했었는데 앞으로 계속 활용하면서 퀄리티 높은 영상들 찍어낼 테니 기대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올바른 위치에 공을 치고 핸들링을 연습하는 것보다 간지나게 하기 위해서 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무게중심의 이동이죠. 이건 살짝 어려워요. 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무게를 shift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전체적인 드리블에서 풍기는 어둠의 향 농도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이것을 좀 더 안정적으로 해주는 것이 와이드 베이스죠. 다리가 넓게 벌어지고 지지대의 간격이 넓어지면서 좀 더 넓고 안정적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킬 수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무게중심의 높이도 훨씬 낮아지기 때문에 밸런스가 탄탄하게 잡힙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shift 동작은 보이는 것처럼 무릎 관절에 걸리는 부하가 상당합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심하면 부상까지 가게 되는 거죠. 요 관절 관련된 영상은 진짜 중요한 거라서 제가 우측 상단 링크랑 댓글에 자세하게 풀어냈으니까 저처럼 관절 다쳐서 평생 아프기 싫으면 꼭 참고해주세요. 자, 제가 트레이닝 할 때도 그렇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 상황에 따라, 선호하는 스타일에 따라 모두 다르니까요. 제가 말한 내용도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쉽게 푼다고는 했지만 저는 이미 농구를 11년 동안 했고 NBA 농구 스타일에 빠져 그 스타일들을 분석해온 사람이잖아요. 이런 제가 농구를 이제 막 시작한 초보자랑 100% 공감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니까요. 제 역할은 단순히 여러분에게 새로운 길을 소개해줄 뿐입니다. 현 시점 우리의 농구는 너무 획일화되어 있고 한 가지 방법만이 정답이라고 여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다른 드리블과 슛 방식에 대한 의견이 묵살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질문할 수 있고 경험을 공유하고 슛폼이나 드리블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를 들어가 자유롭게 피드백을 신청하고 누구든지 자유롭게 의견을 남기고 같이 농구할 사람을 구하고 질문하고 자랑하고 모두가 자유롭게 기존 인식에서 벗어나서 남들 눈치 보지 않는 농구 얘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거기서 좀 더 많은 데이터를 쌓으면서
더 공감되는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과 설명란을 참고해주시고 끝으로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농구는 알고야 멋있다. 농알멋이었습니다.